어, 저희 직업건강간호학회는 천구백구십 년 구월 이십육일에 창립되어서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근로자의 질병과 부상 예방, 그리고 건강 증진과 건강보호에 주력하고 있고, 주로 실무발전, 연구, 그리고 교육과 정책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삼십 년을 되돌아보면 어, 주로 저희는 좀 취약한 근로자들의 건강 형평성에 좀 주력을 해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소규모 사업장 기술 지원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는 근로자 건강센터를 통해서 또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직업건강협회는 주로 이제 그 직업건강협회 회원인 주로 보건관리자들이 되죠. 보건관리자들의 역량 개발에 많이 주력을 해왔고요. 저희 학회는 그런, 어, 보건관리자들이 역량을 개발할 수 있도록 그런 연구 지원 그리고 정책 개발에 주력해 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직업건강협회와 학회는 한 몸이고요. 앞으로도 같이 협력해서, 어, 더 나은 시너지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국보건안전단체총연합회는 어, 보건안전 관련 여러 단체들이, 어, 현장의 목소리를, 어, 실제 정책에 입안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결성된 단체입니다. 저희 직업건강간호학회는 근로자들의 안전과 보건과 관련해서, 어, 현장의 목소리를 한국보건안전단체총연합회와 함께 목소리를 내므로써, 어, 그런 시너지를 내려고, 어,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성 노동자, 그리고 고령 근로자, 그리고, 어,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아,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 아이씨티 기반의 비대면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어, 플랫폼 노동자들의 근로 취약성도 굉장히 더 취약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취약한 근로자들이 이 건강을 지키고 또 현장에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즐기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될 수 있도록 그런 안전보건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